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네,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에서 자, 반등이 시작됐다. 그래서 박스권 구간의 목표가를 점검해보는 영상을 네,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 코인으로 같이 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추천 문자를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이제 카바코인 저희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고 또 타점이 와서 네, 주말 동안에 한 번 더 이십 퍼센트 단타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이 왔을 때 추천 문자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네, 어떤 코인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하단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네, 숫자 일 번 아니면 웨이브 이렇게 문자 남기셔가지고 추천 문자도 같이 받아 가시고 좋은 수익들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앱토스 코인의 몇백 프로의 큰 상승뿐만 아니라 네, 알트코인들, 우리 웨이브 코인들 계속해서 타점들 소통방에서 네, 잡아나가고 있으니까요. 네, 함께 공부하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자, 삼천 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오고 그리고 이천삼백 원까지 빠지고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등락이 이제 예고가 되어 있는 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천삼백 원을 뚫어냈기 때문에 이천삼백 원을 지켜줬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이 가격을 이탈 안 하고 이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즉 웨이브 코인은 자, 이천삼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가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을 하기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밑으로는 이천삼백 원 지지선 대응하시면 되겠고, 위로는 자, 반등 타이밍 어디서 차익 떨어졌는지를 보니까 자, 이천오백 원 구간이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 나왔던 자리인데 요 구간을 이탈하면서 여기 저항받고 빠지고 이번에도 여기서 꺾였던 것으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네, 이천오백오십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천오백오십 원과 그리고 이천육백 원 구간의 매물대를 뚫어냈다. 그러면 그 다음 저항대가 저는 요, 요 자리, 자, 이천칠백에서 요 구간 이천칠백오십까지 네, 저항대가 형성돼 있고 위 구간을 뚫어내면 저는 그때서야 이제 이천구백에서 삼천까지 추가 상방이 열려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 목표가 이천칠백에서 이천칠백오십 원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삼 차 목표가는 대략 이천구백에서 이천구백오십 원을 네, 단기적으로 우리 분봉상으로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조금 길게 보면은 자, 이천구백오십 원 가격대를 돌파해야 그 위로 추가 상방이 어디까지? 자, 요 삼천구백에서 사천사백까지 열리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의 자, 오 분 봉상 단기적인 매물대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천오백 원을 뚫어내면은 상방 이천칠백 원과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열려있다. 그리고 요 자리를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온다면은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요런, 요런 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동을 그리면서 네, 단기 시세 분출할 수 있으니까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요런 시나리오대로 네, 여러분들이 파동을 그리면서 시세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림목 재공략해서 폭등하면은 또 수익 챙기는 그런 기회들을 같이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도 네, 소통방에서 웨이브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같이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카톡방 입장 링크를 제가 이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이제 카톡방에서는 오늘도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같이 점검하면서 제가 뭐 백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네, 오십팔 퍼센트 요렇게도 이제 크게 수익을 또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우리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네, 꾸준하게 좀 수익 챙기고, 그리고 조금 더 기회 왔을 때 네, 몇십 프로, 몇백 프로, 그리고 네, 단타로 십 퍼센트, 네, 이천만 원 가지고 하루에 이백 딱 단타 등 딱 끝. 그리고 리퍼리움 자, 얼마입니까? 네, 사십 퍼센트 네, 수익 팔백만 원 가지고 천사백까지 삼백만 원 정도 이제 투자 수익. 네, 단타로 또 여러분들 재미 볼 수 있게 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좋은 단타 수익 야무지게 잘 재밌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웨이브코인에 대한 반등 시작한다, 그러니까 목표가 어디까지 보셔라 라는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소통방 입장하시면요. 자, 교육 영상들 제가 이제 공지사항에 여러분들 어떤 강의를 네, 노하우 같은 것들을 제가 이제 강의 자료로 제작을 해서 이제 업로드를 해놨으니까 네, 활용하셔가지고 암호화폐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